안녕하세요, 딘디입니다. 가을 겨울 쇼핑하울 일 탄에서는 슈즈와 다양한 상하의 제품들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재밌게 봐주세요. 가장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해프닝 사삼삼의 귀여운 니트입니다. 짠! 너무 박시하고 루즈한 핏의 니트가 질리셨다면 조금은 핏한 느낌의 해프닝 사사삼 니트 어떠실까요? 저번 one brand 쇼핑 영상에서도 설명해드렸듯 해프닝 사삼삼은 디자이너 브랜드 해프닝을 조금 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는 세컨 레이블이에요. 가을 겨울 하면은 브라운이잖아요. 타이트하진 않지만 살짝 핏되는 디자인으로 자켓이나 코트, 이너로 활용하시면 가장 좋아요. lambswool 소재라 보온성이 좋긴 한데 살짝 따가운 감이 있어서 안에 기본 반팔티나 긴팔과 함께 입어주시면 좋아요. 여기 왼쪽 가슴 쪽에 귀여운 H 와펜 로고가 있어서 포인트가 되는 제품입니다. 블랙, 아이보리, 브라운 이렇게 딱 기본적인 세 가지 컬러로 나와서 코디에 활용하시기 좋아요. 그리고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은 맛소금맛 맨투맨입니다. 맛소금맛 맨투맨 뭔지 궁금하시죠? 바로 따란! 이 제품이에요. MSGM입니다. 친구들이나 좀 더 쉽게 얘기하기 위해서 맛소금맛이라고들 하시더라고요. MSGM은 이탈리안 디자이너 브랜드이고요. 브랜드 네이밍인 MSGM이 프린팅 되어 있는 제품으로 십구 에프더블유 신상 제품이고요. 안에 얇게 기모 처리가 되어 있어서 엄청 따뜻하게 입을 수 있어요. 정말 기본템인데 저는 핫한 핑크로 선택을 해서 조금은 특별한 느낌을 내어봤어요. 사이즈는 스몰로 선택했는데 조금 낙낙하게 나온 핏이라 스몰치고는 작다는 느낌이 전혀 없었어요. 캐주얼한 패딩이나 떡볶이 코트와 함께 매치하시면 칙칙한 겨울 코디의 포인트가 되어줄 수 있답니다. 제가 좋아하는 원피스 두 제품도 추가적으로 소개를 해드릴게요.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원피스는 해프닝이라는 디자이너 브랜드의 원피스인데요. one brand 쇼핑 영상도 그렇고 방금 소개해드린 니트도 그렇고 세컨 브랜드인 해프닝 사삼삼을 소개해드렸다면 드디어 오리지널 해프닝 브랜드 제품을 소개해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번 십구 에프더블유 신상 제품인 플리츠 드레스입니다. 짠! 자, 제가 이렇게 쭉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laughs> 보이시나요?
이 제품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제가 이거 구매한 후 열 번은 입은 것 같아요. 정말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 제품은 단독으로 입어도 아우터와 함께 해도 정말 로맨틱한 제품이에요. 빨간색 슈즈와 함께 코디했더니 진짜 너무 예쁘더라고요. 빨간색 슈즈 코디는 해프닝 십구 에프더블 룩북을 좀 적극적으로 활용했습니다. 빈티지 드레스 느낌도 조금 나기는 한데 고급스러워서 동시에 클래식한 세련된 그런 느낌도 나는 제품이에요. 블라우스 따로, 그래서 스커트 따로 셋업으로 입은 느낌이 나서 좀 더 소장 가치가 있고요. 전면부에 요 리본 디테일로 러블리한 느낌 뿜뿜! 그리고 요 스커트 부분은 삼 단 플리츠라서 경쾌한 느낌까지 나요. 이 제품 진짜 실제로 받아보시면은 더, 더, 더 만족하실 제품입니다. 저는 다양한 브랜드의 제품 하나씩 체험해보는 것도 굉장히 좋다고 생각하지만 디자인이 멋지고 퀄리티가 좋다면 같은 브랜드 제품이라도 여러 가지 제품을 전 소장하는 편이거든요. 그래서 오늘도 앤아더스토리즈의 제품을 가져왔습니다. 바로 이 제품이에요. 앤아더 진짜 저한테 약간 상조가 될 것 같아요. 이번 하울에서도 빠지지 않네요. 이 제품은 아티스트 산드라 안드레이스와 콜라보레이션한 Lady is a Champ 캡슐 <laughs> 컬렉션이에요. 아, 너무 발음이 구렸다. 앤아더만의 매혹적인 프린팅이 정말 너무나도 제 취향 저격을 한 제품으로 너무너무 러블리해요. 이 패턴이 너무 예쁘죠? 이 드레스 자체가 정말 예뻐서 다른 액세서리는 블랙으로 깔끔하게 맞춰서 코디하시면 되고요. 요거는 랩 드레스여서 허리나 이런 가슴 부분 사이즈를 조절할 수 있어서 유동적이에요. 저는 보통 앤아더 사이즈 삼사, 삼육 정도 입는데 좀 기장감을 길게 하고 싶어서 삼십팔 사이즈를 입었어요. 좀 더 추워지면 이 원피스에 아래 블랙이나 네이비 타이즈 입고 로퍼 신고 같이 코디해보고 싶어요. 런칭한 지 얼마 안 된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바로 베티르라는 브랜드인데요. 미니멀하고 깔끔한 디자인의 제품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중 제가 구매한 제품 세 가지를 소개해드릴게요. 짠! 저는 이렇게 세트로 구매했어요. 세 가지. 먼저 프릴 디테일이 굉장히 멋진 골드 블라우스 구매했고요. 베이직한 브라운 니트 베스트. 딱 적당한 핏으로 떨어지는 울 소재의 아이보리 슬랙스. 사실 저는 이 세 제품 모두 모델이 입고 있는 그 세트대로 샀어요. 그래서 가끔은 이렇게 세트로 사도 좀 기분이 좋더라고요. 이 블라우스는 약간 영화 아마데우스에서 나온 배우들이 입어야 될 것 같은 그런 고풍스러운 골드 블라우스고 완전 루즈한 핏, 광택감이 있는 텍스처, 그리고 골드 컬러 이렇게 세 가지 조합이 완전 매력적인 제품이에요. 봄, 가을에는 단독으로 입어도 예쁘지만 겨울에는 카라 보이게 니트랑 입으시거나 아까 제가 보여드린 니트 베스트랑 함께 코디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니트 베스트. 딱 완전 기본 브이넥 그런 니트 베스트인데 이렇게 옆부분이 좀 많이 파졌어요. 그래서 루즈한 반팔 티셔츠랑 함께 코디하셔도 예쁘더라고요. 봄, 가을, 겨울 활용할 수 있는 아이템. 요거 울 소재 요 팬츠는 자켓이랑 세트로 나온 제품인데 전 자켓은 굳이 안 사고 팬츠 자체로도 예뻐서 팬츠만 구매했어요. 은근 이렇게 스트레이트 핏의 어, 울 팬츠 찾기가 좀 어렵더라고요. 이 제품은 로퍼나 부츠에도 잘 어울리지만 스니커즈랑도 짱 잘 어울립니다. 여러분들 제가 좋아하는 아이템 다들 아시죠? 바로 수트 셋업 아니면 세트로 입을 수 있는 아이템인데 이번 쇼핑하울에서도 역시 수트 셋업 아이템을 놓치지 않고 가져왔어요. 이 제품은 연한 카키 베이지 컬러의 수트 셋업입니다. 자켓과 팬츠로 구성되어 있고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띔 제품입니다. 띠은 베이직한 디자인에 띠만의 디테일을 추가해서 멋진 컬렉션들을 런칭하고 있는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수트 셋업은 십구 에스에스 시즌에 나온 제품이지만 전 가을에도 너무나도 잘 입고 다녔던 제품이라 꼭 소개해드리고 싶어서 가져왔습니다. 셋업이라서 행사를 갈 때도 정말 깔끔하게 잘 입었고요. 결혼식에 갔을 때도 하객룩으로 편안하면서 클래식하게 잘 입은 제품이에요. 자켓의 경우에는 이렇게 one button으로 깔끔하게 연출하실 수 있고 빅카라 덕에 얼굴이 좀 작아 보이는 효과. 팬츠의 경우 슬랙스로 재킷과 세트로 입으셔도 예쁘지만 티셔츠나 니트 그리고 블라우스와 함께 매치하셔도 좋아요. 저는 여름에 띠 블라우스와 함께 입었는데 정말 예뻤고요. four button이라 상의를 넣어 입어도 good! Wearable한 소재를 사용해서 수트 셋업이지만 착용감이 좋습니다. 띠이라는 브랜드도 새로 소개해드리는 브랜드죠. 그래서 한 가지 제품 더 가져왔습니다. 바로 플리츠 디테일이 멋스러운 바지입니다. 이렇게 주름 디테일이 있는 팬츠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 짙은 그레이 컬러의 도톰한 코튼 소재로 가을 겨울 시즌에 편히 잘 입을 수 있고요. 허리에 있는 요 두 개의 스트링으로 허리 사이즈를 자유자재로 조절할 수 있어서 편안하게 연출할 수 있습니다. 우아하게 떨어지는 다리 라인 그리고 허리 위로 올라오는 요 주름이 매력적인 팬츠예요. 컬러는 베이지 그리고 제가 소장하고 있는 차콜 두 가지로 출시되었고요. 박시한 맨투맨이나 후드 이렇게 위에 덮어서 입으셔도 예쁘지만 폴라나 핏되는 티셔츠를 넣어 입으셔도 요 허리 주름 디테일이 강조되어서 더 멋스럽게 연출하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슈즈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아이템 바로 프라다 로퍼입니다. 요거는 비엔나 판도르프 아울렛에서 구매한 제품이고요. tax refund까지 다 따지면 약 삼십만 원 극초반대에 구매를 했습니다. 군더더기 없는 깔끔한 정말 베이직한 디자인의 penny 로퍼이고요. 날씨에 상관없이 모든 계절에 매치할 수 있는 효자템입니다. 이 깔끔한 프라다 금장 로고가 박혀 있어요, 이쪽에. 이거 제가 사실대로 말씀드리자면 착화감 자체는 그렇게 좋진 않았어요. 한 다섯 번 정도 대일밴드와 함께 피 철철 신었더니 잘 길들여져서 이제는 편안하게 신고 있습니다. 캐주얼한 코디에도 잘 어울리고 포멀하고 클래식한 코디에도 곧잘 어울리는 데일리 로퍼입니다. 사이즈는 삼십칠 선택했습니다. 두 번째로 소개해드릴 구두는 국내 디자이너 브랜드 율이에의 캐시 플랫입니다. 아주 강력하죠? 이 캐시 플랫 슈즈는 빈티지한 금장 ornament가 포인트인 슈즈이고요. 이번 십구 에프더블유 율이에의 컨셉을 아주 잘 드러낸 제품이라고 볼 수 있는데요. 밝음과 어두움의 공존, Day and Night 이라는 주제로 컬렉션을 전개했어요. 여기 제품 디자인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렇게 슈즈가 반반 나뉘어져 있어요. 제가 구매한 제품은 all red, 강력한 all red이지만 다른 캐시 플랫은 뭐 yellow, brown, blue, green 이런 식으로 밝은 색상, 어두운 색상 이렇게 컬러 블록 처리가 되어 있어요. 굽은 삼 센티미터 큐브 힐로 안정감 있고요. 해프닝 드레스와 함께 매치했더니 찰떡이었습니다. 가을 겨울하면 절대 빼놓을 수 없는 슈즈는 바로 부츠죠. 오늘 소개해드릴 부츠 바로 미예르의 흰색 부츠입니다. 요즘 이런 웨스턴 부츠 많이 보이는 듯해요. 제가 저번에 소개해드렸던 좀 긴 기장의 웨스턴 부츠도 있지만 이런 숏 기장의 웨스턴 부츠도 되게 많이 신으시는 것 같아요. 이 제품은 화이트 컬러에 crocker effect로 멋스럽고요. 지퍼 오픈 클로징으로 편히 신고 벗으실 수 있고요. 사이즈가 조금 타이트하게 나와서 한 사이즈 up해서 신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화이트 컬러이지만 겨울에도 스타일리시하게 신으실 수 있는 제품이고 이렇게 디테일이 너무 좋아서 바로 픽했습니다. 요거 완전 대박템! 제가 매번 쇼핑 하울에서 소개해드리는 슈즈 브랜드가 하나 있죠. 바로 코아그먼트. 제가 또 겨울 제품 또 하나 샀거든요. 어, 제가 유럽 여행에서 너무 신고 싶어가지고 퀵으로 받은 제품이에요. 코아그먼트의 스테디 그리고 베스트셀러인 솔리드 부츠입니다. 솔리드 부츠는 유광도 있는데 무광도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square toe의 완전 basic한 디자인의 부츠이지만 patent 재질이라서 너무 밋밋하지 않고 이 칠 센티미터 안정적인 굽으로 착화감이 좋습니다. 그래서 전 유럽 여행 갈 때도 편안하게 잘 신었어요. 발목 부분도 편안하게 감싸줘서 daily shoes로 잘 활용하고 있는 제품이에요. 자, 마지막 제품 바로 샘 에델만의 부츠입니다. 때깔이 참 곱쥬? 이 샘 에델만 제품은 사실 직구 사이트로만 구매할 수 있었어요. 샘 에델만은 뉴욕 감성을 담은 라이프스타일 브랜드로 지금은 신세계 인터내셔널에서 수입하고 있기 때문에 국내 백화점 그리고 온라인에서도 만나볼 수 있어요. 이 제품은 우선 완전 고가의 제품은 아니고요. 십만 원, 이십만 원대라 크게 부담은 없을 거예요. 샘 에델만은 flat shoes나 로퍼가 유명한데 저는 기본적인 디자인의 부츠로 먼저 입문을 했어요. 그래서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도 이번 샘 에델만 십구 에프더블유 시즌 주력 상품인 힐티 골드 로고 부츠입니다. 스웨이드, leather, fabric 소재로 출시가 되었고요. 블랙, 체크, animal 패턴, 베이지, 화이트, 브라운 등 정말 다양한 컬러와 패턴으로 출시가 되었습니다. 저는 스웨이드 재질의 브라운 컬러 부츠로 select을 했고요. 사이즈는 삼십칠, 이백사십으로 choice했습니다. 이렇게 샘 에델만 로고가 힐에 박혀 있고요. 팔 센티미터이지만 발을 잘 잡아줘서 편안하게 착용 가능합니다. 여러분의 쇼핑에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저는 더 풍성한 컨텐츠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